안녕하세요. 오늘은 라면 불닭볶음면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아, 얼굴이 안
안녕하세요.
라면 먹어보겠고, 얘는 김치라면 먹을 거고, 아, 저는 까르볼 먹겠습니다. 까르볼 먹어보겠습니다. 눈 떠보겠습니다. 계속 라면 먹어보겠습니다.
아, 저도 그 국물 받아왔습니다.
지금 왔고요.
저도 한번 라면 한번 먹어볼게요.
아, 진짜. 야, 정우야, 나 여기서 넣을게.
응.
아야.
저도 한번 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
뜨거울 것 같아, 약간. 아, 나 이거 많이 안 먹어봤는데.
소스 많은데 먹어야지.
한번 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응.
아, 그냥 나 물 먹을게. 니가 안 맵잖아. 안 맵잖아.
아, 맵다.
응?
먹으면 더 맵다고. 뭐? 먹으면 더 맵다고. <laughs> 더 매울 거야, 아마. 먹으면 모르지. 매울 수도 있고 안 매울 수도 있는데 먹을 때 잠깐은 안 맵지. 근데 마시고 나면 더 매울걸?
안 맵다.
아이씨. 난 맨날 매운데.
먹어봐. 맵네, 이게.
여기서 또 먹으면 뭔가 매워진다.
저도 물 좀 먹을게요. 저도 물 좀 마실게요.
오, 야, 이거 안 대고 마셔야 돼.
우와.
김치 사라면이 좀 맛있긴 하네요.
묻었어?
에이? 아, 매워.
아무것도 안 묻었어?
응.
근데 왜 이러지?
살, 살. 어, 안 맵어.
아니, 벌레. 아니, 옷.
그러니까 안 맵다.
이게 맛있습니다.
아, 그래?
아, 매워. 아, 나 죽을 것 같아.
먹으면 나 맵다고, 씨.
아, 살았다. 아, 죽는 줄 알았네.
안 매워? 난 매운데.
안 매워.
난 물 먹고 먹으면 맵던데.
어, 잠깐만. 아, 여기 자꾸 목이 따가워. 아, 이렇게 매울지 몰랐는데. 아, 이거 정말 그때 물. 아, 죽을 것 같아, 씨. 나 죽을 것 같아. 아, 와, 이거.
카메라 꺼! 카메라 꺼! 이거 끄면 그냥 참 잠시 끄고 좀 쉬다가 다시 삼키는 게 낫지 않아? 참 다시 끄자.
응.
나 콧물 나, 씨. 아, 괜찮아. 먹어보자. 나 안 멈췄다. 아니야. 나 이제 니 말대로 아무것도 안 하고 먹어볼게. 아, 맵다. 아, 씨발.
아, 지금 그러니까 그게 중독되는 거야. 그래, 먹어봤자 물만 떨어지면 겁나 맵다니까. 그래봤자.
괜찮아. 참고 먹어야 돼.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참아봐야는 차라리 그냥 이렇게 먹은 다음에 참아 그냥. 나도 맨날 그렇게 또 먹으면 더 매워지니까. 근데 어쩔 수 없이 진짜 너무 매워질 텐데 그냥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는데 그러면 더 맵지. <laughs>
꼬집으면 안 아파. 아, 꼬집으면 안 매워. 아, 맵다. 더 매웠네.
먹지 마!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아, 이렇게 먹어볼까? 물 먹고 <laughs> 여기.
김치사발면이 김치사면 사기 잘한 것 같아요. 불닭볶음면보다 김치사발면이 좀 매콤한 게 맛있어요.
아, 이거 겁나 잘 먹는데. 아이고, 못 먹네.
아이, 몰라. 매운 거 못 먹잖아. 이 만대고 마셔야 돼요.
뭐 대고 마신다.
야, 이 대고 마시면 어떡해. 아, 또 코 안에.
아, 이렇게 옆으로 마시던 게 이렇게 해서 마시던 거였네.
저.
완전히 안 다. 왜 지금 찍고 있잖아. 조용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있잖아.
왜? 사발면이 좀 맛있긴 하네요.
요즘에 이미 망했어.
응?
이미 망했어.
응. 아, 나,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매울 줄 몰랐는데, 너무 맵네. 아, 진짜 망해. 아, 나 또 먹게. 아, 중독돼.
먹으면 또 매워져요.
그래서 맛은 어떤데? 얼마나 매운데?
맛있긴 맛있는데 매워.
그러니까 맛있는데요.
응, 안 맵다.
그러니까 내가
아, 떨어져. 뭐야, 이거. 아니, 불닭볶음면 먹었다고 이러냐? 뭐야, 불닭볶음면인데?
아, 또 중독됐어요.
개새끼야.
<laughs>
이 개새끼야, 이제 그만 먹어. 아, 미안, 미안. 아, 이제 아니.
야, 유튜브 이미 위로 올라갔어.
응.
야, 이거 전체 이용가요!
와, 근데
응, 응.
아니야?
아, 이거 아직 이거 생방송 아니야, 이거. 흔한냉면 생방송인데,
흔한 남매?
생방송인데, 이거 생방송 아니야.
생방송 그냥
바로 올라가는 거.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시간대 하는 거 아니야.
아, 바로 올라가는 거. 바로, 이게, 이거 시작하면 바로 올라가는 건데, 내 거는 찍고 그냥 해야 돼, 뭘.
편집.
어.
그 본방송. 생방송은 그냥 그 시간대에 그냥 바로 하는 거 아니야. 편집 이런 거 아무것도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하는 건데.
생방송은,
라이브는 그거 그 시간대 하는 거.
지금 바로 하는 거고, 본방송이,
그니까 나중에 편집을 하고 주는 거.
아니, 봤던 걸 또 보는 거.
아이씨, 그거 아니야?
봤던 걸 또 보는 거.
뭐야?
어.
아니,
아, 나 중독. 아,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먹지 말라.
아, 에.
먹으면 진짜 더 매워. 참아, 참아. 아니, 참아.
어, 시원하다.
그렇게, 아, 가만. 이러고 있어. 야, 봐봐. 나처럼 그냥, 나도 이렇게, 아, 가만히 있으면 매웠지만 눈물 고여. 참아, 완전 나도. 눈물 고면서,
줘.
무표정으로. 아, 이러고 있으면 나 그냥 나와줘, 나와줘.
다른 데 아프면 안 매운데. 아, 아파. 아, 안 아파. 안 매워, 안 매워.
아, 내가 할게.
아, 야, 하지 마. 닌 더 세게 할 것 같아.
아까 머리끄댕이 잘하게.
어, 그래. 아, 이건 아니지. 아, 이건 아니지. 지금 죽지.
안 죽어!
그냥 뭐 다 빠져, 씨.
이렇게 하면 이제 머리 부분이 아프니까 매워서 아플 일은 없어.
호경아, 나 봐봐.
아, 여기요, 저, 그냥 포기할까?
내 라면 봐봐.
잘 간 거야? 다 먹었다고? 야, 먹어봐, 개 매워. 이거 어떻게 먹어? 난, 아, 뭐야.
그니까 왜 그랬어?
아, 못 먹겠다. 나 콧물 난다.
그렇게 만만해 보였어 이게? <laughs>
옛날 때나 그냥, 뭐 이렇게 먹었거든. 안 매워서.
나 빨리 말해, 시청자분들에게. 야, 그래서 지금 불닭볶음면 얼마나 매운데?
아씨, 니가 먹어봐.
우와. 잠시만.
불닭볶음면이 이렇게 맵나? 나도 못 먹어.
야, 니 젓가락 한 젓가락 먹고 먹어봐. 개 매워. 먹어봐. 먹어봐.
네, 알겠습니다. 제가 <laughs> 불닭볶음면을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맵긴 맵지 참, 맵긴 맵는데 참네.
얘 또 물 먹을 거야, 얘. 봐봐, 봐봐. 얘.
그렇게 먹으면 안 되지.
오케이, 물 없어. 오케이, 물 없어. <laughs> 내 먹어봐. <laughs> 너 물 없어 못 먹을 너 왜 물 없어 못 먹을걸?
야, 누가 그래도 하나도 안 맵지.
야, 한 젓가락 나도 안 매워.
응?
야, 야, 계속 먹어. 이렇게 먹어봐.
한 가닥 먹으니까
<laughs> 이렇게 먹어봐. 먹어봐. 한번 해봐. 너 지금 맵지, 너? 매운데, 오! 하는 거 매운 거야, 이거. <laughs> 원래, 아, 콧물 나나? 어, 빨리 마.
맵긴 한,
야, 이거 먹고 이거 먹어봐. 훨씬 매워. 아, 봐봐. 이거 먹고 그 다음에 이거 국물 들어마시면 더 맵다. 이거 매운 거 먹은 다음에 뜨거운 거 마시면 더 매워.
제가 이거 맵긴 한데 별로 안 맵네요.
너 맵지, 너? 너 맵지, 너?
아니, 먹어봐.
오케이, 먹어봐. 먹어봐. 많이 먹어봐, 한번. 그럼 내가 인정할게.
아니, 한 가닥 먹으니까 안 맵다고요.
그러니까 먹어보라고.
그러니까, 한번 먹어봐봐. 많이 먹어봐.
네가 아까 말했잖아. 맵긴 한데 별로 안 맵다고.
어, <laughs> 약간 좀 매운 것 같은데.
응. 그러니까 네가 안 맵다며.
어, 나 지금 입술이 빨개.
민규인 줄.
나 부었어. 야, 나 입술 빨개. 야, 나 빨개지, 너. 빨개. 나 부었어.
예, 근데,
그래.
아,
그러니까 그 치즈불닭볶음 먹어본다고.
아, 까르보도 안 맵다고. 아, 매워.
나는 까르보가 가장 안 매워.
아, 이 친구가 그렇게 매울 줄 몰랐습니다. 저도 한번 먹어보면,
내가 먹어본 것 중에 까르보가 가장 안 매워.
너 아까 안 맵다면서. 어, 안 맵다면서. 어, 거기 먹어봐. 먹으면 나 진짜, 아, 안 매운 거 인정. 그 먹으면 안 매운 거 인정. 너 물 먹고 너? <laughs> 근데 물이 없네? 어떡하나.
나 물 일단 앞서 조금 남았어.
압수. 어, 이제 골라야 이제. 오케이, 오케이, 줄게.
넌 옆 피어서.
그래, 줄게.
그래봤자 매워.
아, 쉽게.
줄게.
아, 근데 물이 더 매워, 물 마시면.
어, 더 먹긴 너무해요. 내가 아니야. 너 좀만 있어봐. 매워. <laughs> 슬슬 이제 올라온다, 뭐가? 뭐 매운 느낌 올라와.
왜 그래? <laughs>
너 괜찮냐, 너? 너 괜찮아?
야, 물 100개 사와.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야, 나도 그 정도 아니야. 그냥, 나도 그걸 참고 먹어.
아, 코로나 시대.
아, 이건 코로나 지금.
너는 왜 마스크를 그냥 아예 다 벗었네? 호영이는 인정하는데 너는 왜 마스크를 굳이 아니구나. 그냥 줄이니까 그래. 아이씨. 아, 걷기가 힘들어.
응, 나 안 매운맛 알았어. 한 줄 한 줄씩 먹는 거. <laughs> 그러면 안 매워. 아, 근데.
그러면 차라리 소스를 안 붓고 먹겠다.
새끼야. 저 새끼야, 그러니까 내.
맞네. 아, 맞네. 아, 조금 먹을걸. 두 줄 도전.
세 줄이야.
이걸?
그냥 많이 먹으라고.
야, 카드 100개 있어?
이따만하게 먹으라고. 카드가 100개라고?
나 돈 없어, 이제. 너 망했지, 너. <laughs> 너 망했지? 괜찮냐?
여기서 훔쳐 먹은 다음에 혼나. 그래갖고 환불해.
아이고, 홍보해, 빨리. 빨리.
너무.
먹은 걸 어떻게 환불해?
야, 씨, 나 매워, 씨.
아, 니도 먹었으면 좋은데.
아!
불닭볶음면 다 모아가지고 뿌린 다음에 그 김라면 뿌린 다음에 그냥 먹어봐. 아.
처음에 먹을 때, 그 제가 있잖아요. 처음에 먹을 때, 처음에 먹을 때,
기다리기. <laughs>
아!
처음에 먹을 때 그 맵지 않는데 그 치즈 맛이 오거든요.
아.
근데 시간 지나니까
나.
근데 계속 가만히 있으면 안 맵다니까. 니들 혓바닥 때문에 그래. 혓바닥이 다 느끼니까.
헤헤헤, 흘러요.
아.
야, 이거 영상 포기해야 되겠는데?
아니, 망했어.
너 일로 와봐. 나 입술 빨개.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아, 씨, 매워.
야, 영상 꺼, 얼른.
왜, 너 욕하려고 지금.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너 매워서. 아, 그러고?
어, 빨리 꺼.
어, 그래. 한번 해봐.
아니?
아, 이거 지금 이 영상 망한 것 같고요. 역시, 불닭볶음면 먹는 건 실패로 가겠습니다.
야, 근데 다음에
<laughs> 아니! 불닭볶음면 말고, 다음에는 신라면으로 도전하죠. 아, 안 돼. 아, 매워.
근데 이호경님, 근데 다음에 그 사막다이 그 다음에
아. 아, 오늘까지 하고 다음엔 신라면 먹어봐요, 신라면.
신라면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너무 매워서, 아, 근데 너무 매워서 <laughs>
아니, 너 신라면 볶음면으로 먹어.
나 볶음밥, 밥으로 매워.
죽을 것 같아요.
아니, 볶음면.
지금
어, 어?
면.
어, 면은.
볶음면.
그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다음부터는 신라면 도전하겠습니다.
밥 말고 면, 볶음면.
호경이가
아니, 신라면 볶음면 새로 나온 거 있잖아. 그거 먹어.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이게 진짜 매워서 더 이상 못 먹을 것 같아요.
어? 그게 때 들어가면 없나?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마트에는 팔아간대.
까르보같이 먹을까, 얘를?
다음부터는 그 불닭볶음면은
야, 나오면 나랑 같이 해라.
어, 얘는 잘 먹을 것 같아, 얘는. 어.
잘 먹어.
다음부터
아, 얘는 다 잘 먹어, 씨. 이거 못 먹을걸? 진라면 하나에다가 그 불닭볶음 소스 개 다 뿌려.
이 영상은 지금
진라면에다 보는 왜?
엄청 매울걸?
네, 죄송합니다.
왜 국물 식게 한 다음에 먹으면 되지.
아, 국물이 소스야. 국물이 그 불닭볶음 소스야.
네, 됐고 이 영상은 예, 됐고
어, 이거 먹으면.
그러면 국물 빼고 깔창으로 국물 빼고 그 다음에 면만 남긴 다음에 물로 씻어서 먹으면 되지.
아, 야, 그럼 당연히 안 맵지, 씨.
<laughs>
여러분들 이 영상 망한 것 같고 지금 영상 망한 것 같습니다.
얘는 뭐 유튜브를 이딴 식으로 해.
<laughs> 죄송합니다.
겁나 못하네. 인기 겁나 없으면서 나 간다.
지금
아.
다음에
시간 망했어 니들 때문에.
다음에 그 호경이가 신라면 도전하겠습니다.
아 진짜.
아, 야, 다음에 신라면 먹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저 퍼킹.